천재 강상구 공통영어 이 이과의 본문 삼 번 보자. The heart, 그 핵심이지. Of this device, 이 장치의 핵심은 is가 동사 is a 쓰리디 depth sensor입니다. 그래서 삼 차원 심도 감지, 그러니까 깊이 감지 센서래. 연결되어진 피피고 우리가 피피가 됐든 아이엔지가 됐든 분사는 뭐 할 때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가 뒤에 분사가 붙어 있으면 생략 가능하다고. 얘네가 생략된 거야. 그러니까 생략되는 누구야? 주격 관계대명사 사물이니까 센서는 which 나오고 단수니까 is, 얘네 생략된 거지. 원래 which is에서 앞에 쓰리디 depth sensor가 선행사. 그래서 이 삼차원 심도 감지기인데 이건 뭐냐면 is connected, 연결되어져 있는 거지. 피피가 하나의 형용사로 연결되어진 이거 자체로 꾸밀 수 있잖아. 그래서 굳이 안 써도 된다. 생략 가능하다. 그래서 연결되어진 거래. 어디에? A small computer, 작은 컴퓨터에 연결된 삼차원 심도 감지기래. 서영이는 coded 했습니다. 컴퓨터에 프로그램을 짰다고, 코딩을 했다고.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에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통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nine 모터를 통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당연히 to부정사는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뒤에 목적어 들고 있지. 아홉 개의 모터를 통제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코드했대. 코, 뭐, 코딩했대. 그리고 lined 나왔는데 이 lined가 앞에 있는 역시 똑같은 거야. Motors 꾸며주는 거고 주격 관계 대명사와 누구? 비동사 생략되어 있는 피피로 앞에 있는 motors 꾸며주는 거지. Lined up, 원래 line up은 배열하다, 줄 세우다 이건데 여기선 배열되어진이 되겠지. 배열되어진 in three rows of three, 세 개의 세 줄로 각각 세 개 각각 세 줄로 배열된 아홉 개의 모터를 통제하기 위해서, 그치? 조종하기 위해서 컴퓨터 코드를 짰습니다. 근데 뭘 통제하기 위해서, 뭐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So that could 나오면 so that could 나오면 뭐뭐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야. 뭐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각각의 모터가 move, 움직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뭐를? 핀을 어떻게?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세 개의 모터가 세 줄로 배열된 아홉 개의 모터를 컨트롤하도록 컴퓨터를 코딩했습니다.
The sensor, 그 센서는 can scan, 훑을 수 있습니다. 스캔할 수 있습니다. eighteen blocks, 열여덟 개의 블럭을 훑을 수 있대. Of space, 공간에 열여덟 블락을 스캔할 수 있대. 뭐 이전에? Before it, 그것 앞에 있는, 여기서는 이전 말고 앞에, 그것 앞에 있는 열여덟 개의 블락, 그 공간에 열여덟 개의 블럭을 스캔할 수 있습니다. Each, 각각의 블락은, each block이 되겠지. Each block은 주어 영 점 영육 세제곱미터의 사이즈가 이렇게 when it detects an obstacle, 뭐 했을 때, 그게 감지했을 때, 장애물을 감지했을 때 in any of these blocks, 이런 블락의 어떤 부분에서든 장애물을 감지했을 때 그 corresponding pin, 그치? 그 상응하는, 그거에 대응하는, 그거에 상응하고 대응하는 핀이 rises, 올라옵니다. To either A or B. A, B 둘 중 하나란 뜻이 either A or B, a middle or high position, 중간이나 위쪽 위치로 위치로 뭐합니다? 올라갑니다. To 전치사고 중간이나 위쪽 위치 명사지, 명사로 올라갑니다. Depending on은 하나의 전치사고 뭐뭐에 따라서, 뭐에 따라서 뒤에 명사 나오지. The height, 그 height, 그 높이, 뭐에 of the obstacle, 그 장애물의 높이에 따라서, 높낮이에 따라서 해당 핀이, 상응하는 핀이 중간 또는 위쪽 위치로 올라간다. 상부 위치로 올라갑니다. By 뭐뭐 ing 또 나오지. 해석 반드시 중요해. By 뭐뭐 ing 뭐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your hand, hand over 뭐야 건 <clears throat> 손을 대다. Your hand over the nine pins, 그 아홉 개의 핀 위에 너의 손을 running, 움직여서 대서, 너의 손을 거기서 굴려서 움직여서 대서 됨으로써 너는 can tell, 구분할 수 있습니다. Tell이 여기서 뭐하다? 구분하다, 구별하다. 구별할 수 있습니다. Where, 어디에 의문사, 의문사 전체 문장 요만큼이 요 tell의 목적절인 거야. 어디에 the obstacles, 그 장애물이 있는지, 비동사 이다 말고 있다의 비동사. 그리고 어떻게 얼마나 높은지 they are 하고 얼마나 높은지 보어지. 그것들이, 그 장애물들이, they는 obstacles, 그 장애물들이 얼마나 높은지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When 뭐 했을 때, 소형's device가, 소형의 장치가 worked, 작동했을 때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for the first time, 최초로, 처음으로 최초로 작동했을 때 그녀는 didn't believe it. 그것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으로 시작. To be sure, 확인하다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뭐를? It wasn't, 이거는 뭐가 아니다. A mistake. 실수가 아니다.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하고 뒤에 주어 나오지. 그녀는 <clears throat> 잠깐만 가기 전에 be sure하고 that 이하를 확신하다 이런 뜻이야. That 이하는 전부 다 to부정사에 걸려있는 문장이지. 요만큼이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인 거야. 요만큼의 콤마 있지. 부사적용법의 목적. It wasn't mistake. 그게 실수가 아니라는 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녀는 shut it off. Shut off 끄다지 끄다. 그것을 껐습니다. 그리고 rebooted. 다시 재부트, 재부팅했습니다. 그것을. When 뭐 했을 때 그것이 worked again 다시 작동했을 때 그녀는 시작했습니다. 뭐 하는 거? 소리 지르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With joy. 기쁨에 소리 지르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동사 scream 소리 지르다에 누구? Ing 붙여서 동명사로 목적어지. 음? It had been seven long months. 그것은 자 보자. Seven long months 뭐래? 칠 개월의 긴 시간이었다. Of research. 칠 개월의 긴 칠 개월의 긴 시간이었대. 연구의 연구와 building 제작과 그리고 testing의 칠 개월간의 긴 시간이었습니다. Has been, had been 나오면 누구? 요 비동사인데 시제가 뭔 것뿐이야? 과거 완료인 것뿐이야. 그냥 편하게 과거 완료 정도로 해석해주면 돼. It was 해도 해석은 똑같다고. 단지 문법적으로 다르다는 거. 그것은 had been seven long months 뭐였습니다. 칠 개월에는 긴 시간. 뭐에? 연구와 제작 그리고 시험에 시험에 칠 개월의 긴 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상상했습니다. A future vision. 그치? 앞으로 미래의 비전을 상상했습니다. 어떤 비전이냐면 that하고 주격 관계대명사지. Could be connected 연결되어질 수 있는 수동태. 어디에? To a smartphone에 with more pins 뭘 가지고? 더 많은 핀을 가지고 그리고 더 많은 높이의 그런 단계 positions 더 높은 단계와 더, 더 많은 더 많은 높이 위치와 높이 단계가 그리고 더 많은 핀들을 가진 그런 스마트폰에 연결되어질 수 있는 그런 앞으로의 버전을, 비전이 아니라 버전이었네. 미래 버전을 뭐했습니다? 상상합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삼 번 전반적으로 이해 안 되는 부분들 질문 잘해야 돼. 부사용법의 목적의 문장 구조가 안 보인다든지 기타 등등 이해할 것들 다시 질문하고 넘어가 보자.